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금속 조각가 낙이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이제 금속 조각가라는 말답게 저는 이제 금속이란 철이라는 그런 재료를 가지고 조각, 모형을 만드는 사람이고요. 일단은 제가 만들어 보고 싶은 것들은 다 만들어 보자라는 주의긴 한데, 요즘은 그래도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그런 동물들 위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이제 전통적인 느낌을 어떻게 한번 넣어 볼 수 있을까, 그거까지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사전적 의미로 즐거움이나 재미 따위를 찾는 일, 행하는 일, 이런 사전적 의미가 있고, 두 번째 의미는 사람들이 살아갈 때 한 번씩 아, 인생에 낙이 없네, 낙이 없어, 뭐 푸념하듯이 이런 말씀들을 하시고, 저도 뭐 한 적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아, 그러면 그 낙을 내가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서부터 이제 철이란 재료 자체가 굉장히 친숙하게 다가왔었기 때문에 오토바이가 전공이다 보니까 전공을 살려서 일을 하다가 이제 현실적인 부분에서든 뭐 이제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든 이제 포기해야 되는 부분들이 생겨서 이제 그 부분을 접고 회사 생활을 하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고 싶은 열망이 이거를 감출 수가 없다 보니까 그러면은 철이란 재료를 오토바이에만 접목시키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만들어 보고 싶은 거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계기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그 대리님께서 아이디어랑 의견을 주셔서 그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를 오마주로 한 작업물을 이제 시민분들이랑 같이 만들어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화성시랑 같이 할 수 있어서 <laughs> 뭔가 사회에 기여한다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기여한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일단 기분이 좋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가진 무언가를 이제 시민들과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문화예술의 하나에 이제 또 기여를 한다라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것도 이제 나름 뿌듯함이 있고 그렇습니다.